샬롬, 평안하십니까? 제자들 다섯 번째로 나다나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자들을 살펴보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한결같이 변화되는 복을 받았는데, 그 변화를 일으킬 때 예수님은 각 사람의 성품에 따라 다 다르게 일하시더라는 겁니다. 덤봉대고 실수가 많았던 시몬은 치명적인 실패와 좌절을 통해서 반석처럼 단단한 베드로가 되게 하셨고, 또 우리의 아들로 불릴 정도로 성격이 과격했던 요한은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통해서 사랑의 자도로, 사도로 변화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살펴볼 직선적이고 편협한 사람 나다나엘은 베드로와는 전혀 반대로 기도와 격려를 통해서 그의 뾰족한 성품을 다듬어 주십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가 흥분한 가운데 요새 율법까지 동원하면서 메시아를 만났다고 설명할 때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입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민망할 정도로 그런 총구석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냐며 완전 무시를 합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은 나사렛을 아주 천한 지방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나사렛은 갈릴리 지역에 있었는데 갈릴리 사람들은 교육을 못 받은 사람들이고 무식한 사람들이고 교양 없는 사람이라는 편견이 나라 안에 쭉 깔려 있었습니다. 게다가 같은 갈릴리 지방 안에서도 나사렛은 아주 작은 동네였고 로마 군대가 주둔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요즘으로 말하면 기지촌 같은 취급을 받았던 겁니다. 그런데 나사렛을 멸시하는 나다나엘이 어디 출신일 것 같습니까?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같은 갈릴리 안에 있는 가나 출신이죠.
가나는 예수님께서 첫 번째 표징을 행하신 혼인잔치가 벌어진 곳인데 나사렛은 가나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기 때문에 나다나엘이 나사렛을 잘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뜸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며 거기는 그런 인물이 날 곳이 아니라는 편견을 가지고 빌립의 말을 어, 무시했던 것입니다. 이런 나다나엘의 태도에 빌립이 상당히 언짢았을 텐데도 참고 일 장 사십육 절에 보시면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이렇게 권합니다. 빌립의 권유를 계속 무시할 수 없었던 나다나엘은 빌립과 함께 예수님께로 가는데 이걸 보신 예수님께서 일 장 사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란 말은 참 진실한 사람이라는 말이고요. 간사한 것이 없다는 말은 간사라는 단어의 어원이 낚시할 때 미끼를 다는 것에서 온 말이니까 이 말은 속임수를 쓸 줄 모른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다나엘에 대해 표현하신 말씀이 사람이 진실하고 속임수가 없다고 하신 건데 사실 이 표현이 왜 나오게 된 것입니까? 그의 성격이 굉장히 직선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자기하고 어, 절친한 빌립이 그렇게 애써서 말하면 의견이 조금 다르더라도 약간은 배려를 해서 대답할 수 있어야 할 텐데 나다나엘은 그런 배려가 전혀 없이 자기 생각대로 말을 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얼굴이 진짜 못생긴 여자분을 보고 네 얼굴이 왜 그렇게 생겼지? 어, 마음대로 왜 그렇게 마음대로 생겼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예요. 아무리 그게 사실이라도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죠. 그건 솔직하기보다는 배려가 없고 미숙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남을 속일 줄 모르고 진실한 사람이기는 하지만 아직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고 성품이 미숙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미숙할 때 자기 잘못을 지적하면은 그걸 잘 알아듣고 인정을 합니까? 아니죠. 성품이 어지간히 성숙해지기 전, 성숙해지기 전까지는 누구라도 자기 지적하는 것을 못 받아들입니다.
이런 나다나엘의 한계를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그를 처음 보실 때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며 그가 가진 약점을 강점으로 바꿔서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칭찬이 터무니없는 칭찬이 아니죠. 만일 터무니없는 칭찬이라면 하는 사람도 잘못된 것이고 듣는 사람도 공감이 되지 않았을 텐데 나다나엘은 실제로 속임수가 없고 진실한 사람인 건 사실이었습니다. 단지 그런 좋은 특징을 성숙이라는 그릇에 담아서 나타내야 능력이 될 텐데 아직 그런 그릇이 준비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그전 그런 부족한 면으로만 보지 않으시고 거기서 좋은 면을 끄집어내서 칭찬을 하고 기대를 가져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오면 모든 사람이 희망이 생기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주변을 행복하게 하는 사람이 되려면 약점보다는 강점을 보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같으면은 기가 막히게 약점을 찾아내는 사람하고 뻔한 약점조차도 그걸 가망성으로 봐주는 사람하고 누구하고 같이 지내고 싶겠습니까? 예수님이 이런 선한 의미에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나다나엘은 여전히 자신의 성격대로 직선적인 대꾸를 합니다. 일 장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당신이 나를 언제 봤다고 그렇게 잘 아냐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일 장 사십팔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빌립을 만나기 전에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봤다고 말씀하시는데 아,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나다나엘은 그날 빌립을 만나기 전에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던 모양인데 그 기도 중에 자신이 진실한 사람이 되기를, 간사함이 없는 인생이 되기를 기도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그걸 예수님이 다 알고 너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그러고 있었잖니 이러신 거예요. 나다나엘은 이런 예수님께 강력한 신적인 능력을 느끼고 고백을 합니다. 일 장 사십구 절이에요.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당신이 이스라엘의 임금, 즉 메시아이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을 하고 만난 거예요.
이런 예수님을 만나게 된 나다나엘은 이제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변화의 삶을 살게 되는데, 예수님 만난다고 다 변화가 되는 것이 아닌데 편견이, 편견이 많고 배려가 없었던 나다나엘이 변화될 수 있었던 까닭이 어, 무엇입니까? 그는 편견의 사람이긴 했지만 동시에 예수님 말씀대로 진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진실하다는 것이 뭡니까? 사전의 의미는 바르고 참되다는 뜻인데요. 하나님 앞에 진실이라는 것은 그런 사전적인 의미보다는 내가 변화되어야 할 존재라는 걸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틀린 것을 확인하자 곧바로 인정하고 자신을 바꾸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편견이 있을 수가 있고 성품적으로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족함이 보일 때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바꿔나가는 이 시대의 나다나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